언터처블 필승조는 그렇게 무너졌고 5강 진입을 위해 마지막 힘을 짜냈던 롯데의 패배로 이어졌다.
정말 오원석 투수 커피 트레이드를 진짜 잘했구나 어제.
일리가 있네요.
그지, 일리가 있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그게 결과가 그렇게 돼서 준영이한테 좀 미안하네요. 저희로서는 좋지만 그래도 좀 준영이한테 좀 미안하네요.
휴식이 보약이 됐다. 마운드에서는 불펜들도 좋은 피칭을 보였다. 6회 마운드에 오른 서진용은 10경기 무실점 행진을 이어갔다. 그리고 7회 무사 1, 2루 상황. 불을 끄기 위해 마운드에 오른 투수는 박민호. 첫 타자 전준우를 헛스윙 삼진으로 돌려세웠다. 그리고 아쉽게 한 점을 내줬지만 2사 만루 위기에서 다시 삼진을 잡아내면서 이닝을 마무리하고 승리 투수가 됐다.
형한테 미안해가지고 <laughs> 점수를 안 주고 이겼으면 좀 좋았을 텐데 앞투수 실점을 하고 이겨가지고 좀 찜찜하게 팀이 이겨서 다행이긴 한데 좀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래도 전준우 선수 삼진 잡았을 때 엄청
그때 와 삼진을 잘 안 먹는 타자인데 진짜 어떻게 삼진을 잡았나.
신기했는데 어땠어요?
<laughs> 다행이죠. 오늘 이겨서 다행이고 내일도 두 경기 있으니까 최소 한 경기는 이길 수 있도록 준비해야죠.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치열한 5강 싸움에 벌써 가을 야구를 치르는 기분이라는 선수들의 오늘 하루도 뜨거웠다.
나온다 나온다 지효 나온다 나온다. 기다려 기다려.
한 선수! 한 선수! 한 선수! 지효! 안녕! 아이고 화이팅!
누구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
한유섬 선수.
한유섬 선수? 한유섬 선수가 왜 좋아?
그냥 좋아요.
한유섬 선수에게 한마디 한번 해봐요.
맞아요.
더 젊고 더 멋있는 선수가 많은데 그런데도 그렇다고 못난 삼촌 좋아해줘서 고맙고 야구장 자주 못 와서 아쉽겠지만 야구장에서 항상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삼촌이 될게.
어제의 승리로 5위 탈환에 성공한 랜더스. 그리고 9회 초 쐐기 투런포의 주인공 오태곤.
어제 I'm fine thank you는 홈런 예고였나요?
언제요? 언제 했어요? 어제
실내 훈련장에서.
언제 그랬어요 제가?
Hello. I'm fine, thank you. And you?
아니야. 진짜. 그냥 팀이 지금 중요한 시기니까 좀
최선을 다했던 게 그냥 결과로 좋은 게 익혀진 것 같아요.
오늘은 어떠세요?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 지훈이 찍어주세요, 지훈. 롯데 킬러니까.
진짜 저는 잘 모르겠는데 기사 같은 거.
좋은 수비 많이 하잖아요.
아니, 타팀하고 할 때도 <laughs> 하는데 굳이 이게 롯데랑 할 때 부각이 되는 거예요.
어제 경기에서 최지훈은 공격에서도 동점 득점과 적시 2루타를 기록하면서 롯데 킬러의 면모를 과시했다. 더블헤더 1차전 경기가 시작됐다. 랜더스의 가을 야구를 응원하는 모든 이들의 간절함이 뜨거운 응원 열기로 전해지는데.